최근 실내 공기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실외보다 더 위험하다는 발표들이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실내 공기 오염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적절한 환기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실외 공기 역시 황사나 미세먼지 등으로 안심할 수 없기 때문에 오히려 불안감이 크다는 것이 사회적인 문제로 제기되고 있으며 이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제는 환기 때문에 창문을 열지 않아도, 효율성과 건강이 의심되는 공기청정기로 불안해하지 않아도 일 등급 환기 설비인 휴그린의 숨쉬는 자동 환기창이 완벽하게 이십사 시간 청정한 공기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휴그린의 숨쉬는 자동 환기창은 환기 시스템을 창호에 부착한 제품으로 각 주거 공간의 합리적인 시공과 함께 용도와 성능에 맞게 다양한 창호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연 환기와 기계 환기 설비를 이상적으로 연동하여 실시간으로 실내 공기를 스마트하게 인지하고 쾌적하게 조성해주는 제품입니다. 숨쉬는 자동 환기창은 오염된 실내 공기를 배기하고 깨끗한 실외 공기를 실내로 급기해주어 자연 정화할 수 있는 환기 설비 제품이며, 열 교환기를 통해 실내의 냉난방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해주어 건물 에너지 소비량을 저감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또한 제품의 pre-filter와 고성능의 헤파 필터 시스템은 외부 공기로부터 유입될 수 있는 황사, 미세먼지 등 공기 속의 각종 유해한 오염물질 등을 완벽히 차단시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숨쉬는 자동 환기창은 제품의 디스플레이에 실내외 온도, 이산화탄소 수치, 습도, 풍량 등을 실시간으로 나타내어주며 이와 같은 스마트한 센서들을 통해 자동으로 실내 공기 환경을 관리하고 사용자에게 정보를 알려줍니다. 또한 세 개의 얼굴 아이콘으로 실내 공기 오염도가 안 좋을 때, 실내 공기 오염도가 보통일 때, 실내 공기가 쾌적하고 청정할 때를 디스플레이를 통해 즉각적으로 모니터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연 환기는 제품의 전원을 켜면 기본적으로 실행되어지며 기압차에 따라 실외 공기를 실내에 유입해주고 제품이 설치되어 있는 실내 면적과 조건에 맞추어 실내의 공기를 자연 환기로 최적화합니다. 또한 자연 환기를 통해 실내 공기의 흐름을 바꿔주고 오염되어 있는 실내 공기를 밖으로 배출시키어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강제 환기는 자연 환기로 환기가 충분치 않을 때 제품의 센서가 실시간으로 풍속량을 측정하여 실내 이산화탄소 농도가 일정 수준을 넘어가거나 그 외 실내 공기 오염도에 따라 자동으로 작동되어집니다. 또한 실내 습도를 감지하여 계절에 따라 최적화된 실내 환경을 유지시켜주며 특히 동절기 실내 결로 현상으로의 고민을 덜어주어 최상의 주거 환경을 실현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드는 실내의 공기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자연 환기 및 강제 환기를 운용하는 모드이며, 하이브리드 모드를 통해 사용자가 따로 실내 공기를 관리하기 위해 제품을 조작하지 않아도 청정한 실내 공기를 스마트하게 유지 관리합니다. 취침 모드는 제품의 엘이디 디스플레이 불빛 때문에 사용자가 수면을 위한 어두운 실내를 방해받지 않도록 하며, 취침 모드에서도 숨쉬는 자동 환기창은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유지하기 위해 여전히 가동되어지고 있습니다. 숨쉬는 자동 환기창의 필터를 교체할 시기가 되면 엘이디에 불이 들어옴으로써 오염된 필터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최적의 일 등급 주거 환경을 만들어주며 우리 가족의 건강까지 안심할 수 있는 휴그린의 숨쉬는 자동 환기창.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저소음, 저전력 설계로 소음과 전기세 걱정 없이 언제나 청정한 공기로 소중한 우리 가족의 행복한 보금자리를 만들어주세요. 금호석유화학 친환경 건축자재 브랜드 휴그린.